자, 보겠습니다. 4번입니다. 4번. 가장 옳은 것은 그랬어요. 그 증거에 대한 얘기인데요. 자, 이 문제는요. 지난 2024년도 해양경찰청에서 시행한 해경학과 기관 기출문제 형사법입니다. 정답은 3번인데 3번 설명드리고 나머지도 드려볼게요. 자, 3번 보겠습니다. 답 체크하시고, 살인죄와 같은 법정형의 무거운 범죄의 경우에도 직접 증거 없이 간접 증거로만 유죄를 인정할 수 있다. 예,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간접 증거라 해서 무슨 증명력이나 증거 능력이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얼마든지 간접 증거로도 중대범죄를 다 인정할 수가 있죠. 대표적으로 뭐 최근에 있었던 사건에서 그 고유정 사건에 보면요, 그 시신이 발견되지 않았거든요. 시신이 발견되지 않았는데 그 여자가 그 배에서 있잖아요. 그 제주도로 가는 그 배에서 그 웬 검은 비닐봉다리에서 뭘 버렸단 말이에요. 그게 CCTV에 찍혀 있었는데, 자, 간접 증거죠, 그것도. 그죠? 예. 자, 그런 경우에도 얼마든지, 예, 살인죄를 인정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간접 증거로도 얼마든지, 예, 살인죄 같은 중대범죄도 인정할 수 있습니다. 정답 3번 체크하시고요. 자, 이제 나머지 이제 틀린 거 어디가 어떻게 틀렸는지 봅시다. 자, 동그라미 1번. 증거 능력이란 요증 사실을 증명하는 증거의 힘, 증거의 실질적 가치를 의미하며 이는 법관의 자유심증에 의해 결정된다. 법관의 자유심증에 의해 결정되는 건 증거 능력이 아니라 증명력이죠. 이 부분이 틀렸네. 그죠? 그래서 그렇게 체크하시면 되겠고, 증거 능력 X 그어놓고 증명력 이렇게 써놓으세요. 상해 사건에서 피해자의 진단서는 상해 사실 자체에 대한 직접 증거에 해당한다. 이렇게 나왔는데, 직접 증거가 아니라 이 진단서 같은 경우에는 이건 정황 증거, 간접 증거에 해당하는 거죠. 직접 증거는 아니죠. 그죠? X. 그 다음에 4번에 보겠습니다. 이제 4번. 자, 간접 증거가 개별적으로 범죄 사실에 대한 완전한 증명력을 가지지 못한다면 전체 증거를 상호 관련하여 종합적으로 고찰하여 증명력이 있는 것으로 판단하더라도 그에 의하여 범죄 사실을 인정할 수 없다가 아니라 얼마든지 인정할 수가 있죠. 그죠? 예를 들어서 이 간접 증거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범죄 사실에 대한 완전한 증명력이 없다고 하면은 그 전체 증거를 갖다가 상호 조합해 갖고 종합적으로 관찰을 했을 때 얼마든지 이것을 범죄 사실을 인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정할 수 없다. 이 부분이 틀렸어요. 이 문제는 뭐 되게 쉽네. 그냥 금방 풀었네. 뭐 특별히 설명 드릴 것도 없어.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